2021년 1월 4일 첫주 월요일입니다. 창세기 1장, 2장, 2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인간과 천지 만물은 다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사실이고, 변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것은 예수님 믿기 전의 우리의 심령 상태를 잘 설명해 줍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실 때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우리 이러한 공허한 영혼의 생명의빛이신 예수님이 비치게 되면, 새로운 질서가 생겨나게 되고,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사자됩니다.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실 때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물로 나누셨습니다. 태초에는 엄청난 많은 물이 지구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이 많은 물이 가운데 궁창을 만들어 하늘 위에 물과 땅 위에 물로 나누셨습니다. 하늘 위에 물층이 있었으므로 노아 홍수 이전에는 여름과 겨울이 따로 없었고 사시사철 따뜻한 봄날같이 살기 좋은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늘 위에 있던 물이 노아 홍수 때다 쏟아져 내림으로 추운 겨울과 더운 여름이 생겨나게 되고 지구는 살기 힘든 세상으로 변했습니다. 창세기 8장 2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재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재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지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지구가 창조되는 과정입니다. 어떤 법칙으로 땅이 융기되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니까 물은 한 곳으로 모이게 됩니다. 10절입니다. 하나님이 묻힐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가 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지구에 있는 모든 동물과 식물들은 하나님이 각기 종류별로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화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만들어낸 거짓말입니다. 진화론이 거짓말이라는 것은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반항하려고 일부러 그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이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있어 하늘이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모든 천체는 하나님께서 자연 법칙으로 만드셨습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이 지구가 창조되는 과정을 다알 수는 없겠지만 아주 조금씩 밝혀내고 있습니다. 어떤 과학자의 말보다 성경 말씀이 100% 정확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19절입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위 하늘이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하나님께서 짐승들과 생물들도 다 종류별로 창조하셨습니다.22절입니다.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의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인간들이 진화론을 주장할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시고, 모든 동물은 각기 종류별로 창조하셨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도 하나님의 존재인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인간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상태적인 변화가 있을 뿐입니다. 인간은 영원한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어느 의사가 증명했다고 합니다. 인간은 뇌 없이 의식으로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내 육신이 없더라도 내 마음과 정신이 살아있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아니겠습니까? 군뱅이가 날개를 따고 하늘을 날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도 이와 같이 변화하여 천국에 가게 됩니다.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심했는 모든 채소와 씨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식물을 먹을 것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동물은 먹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면 처음에는 식물만 먹어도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고도 남았기 때문입니다. 동물을 먹을 필요가 없었죠. 그러나 노아홍수 후에는 살기 힘든 세상으로 바뀌면서 동물도 먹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홍수 후에는 동물도 먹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 3절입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31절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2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안식이 필요해서 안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서 안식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 안에 참 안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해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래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예수님 안에 참 안식이 있다는 뜻은 예수님을 믿을 때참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사탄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또 영원한 안식처인 천국에도 갈수 있기 때문입니다.3절입니다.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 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일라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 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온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이라 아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강이 온 땅을 돌아가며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땅이 기름지고 좋았습니다. 우리가 생수이신 예수님과 항상 동행할 때 기름진 땅에서 자라난 과일나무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습니다. 12절에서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라고 번역을 했었는데 순금보다는 정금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아직 인간이 타락하기 전이므로 정금, 곧 천국에 있는 금으로 정결한 금이란 뜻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 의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자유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기를 원했습니다. 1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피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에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오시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교회가 탄생될 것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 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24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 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빛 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날마다 창조적인 새 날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